내 주님은 살아계셔 날 지켜주시니 그 큰 사랑 인하여서 나 자유 얻었네. 나의 구원 되신 주님, 내 소망 되신 주, 항상 나와 함께 하셔 곧 다시 오시리.
스가랴 14장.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서 나누이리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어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방의 전쟁날에 싸울 것 같이 하시리라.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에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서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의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 갈 때 빛이 있으리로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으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할렐루야. 오늘은 스가랴 14장 1절에서부터 8절 말씀을 감람산에 서실 주님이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14장은 여호와의 날을 우리가 겪는 인생의 가장 큰 고난과 환난의 날로 해석을 하면서 절망의 순간에 어떻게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구원을 베푸신지에 관하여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특별히 1절과 2절을 보시면 여호와의 날은 우리가 기대하는 승리의 날이 아니라 오히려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모든 것을 빼앗기는 최악의 날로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교만을 꺾으시기 위해 때로는 고통스러운 환난을 허락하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생의 고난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의 허락 안에 있음을 우리가 인정해야 함을 오늘 성경은 말씀해 줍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바로 그 절망의 순간, 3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때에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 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힘이 없는 그 절망의 순간에 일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주님의 감람산 위에 서신다라는 것은 산이 갈라져 도망할 골짜기가 생김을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감람산은 예수님이 기도하시고 승천하신 곳이며 다시 오실 곳이기도 합니다. 이는 우리의 고난의 현장에, 이 감람산 되는 우리 삶의 현장에 주님께서 친히 임재하셔서 피할 길을 내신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죠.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힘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주님의 개입과 강림에만 있습니다. 그러므로 온전히 오늘 하루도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그 개입을 바라며 승리하고 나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인 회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날에는 빛과 어둠이 뒤섞인 혼돈이 끝나고 오직 주님만이 아시는 한날을 이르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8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온 세상을 살리는 생명수가 솟아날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나의 가장 큰 고통의 사건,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그 사건, 그 안에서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생수의 근원이 되게 하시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의 진실로 하나님의 그 생명수의 은혜로 솟아나게 되고 또 여러분의 삶이 생수의 근원이 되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린 것 같은 절망의 날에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주의 이름이 드높아지게 하옵소서. 생명수의 근원 되시게 하는 주님의 역사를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공동체 기도 제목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신 주님, 내 맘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신 주님. 다시 한번 내 손을 주께 높이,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신 주님, 내 맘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신 주님, 슬픔 대신 희락을, 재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